그래서 많은 아, 그 아티스트들을 어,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점점 없어지는 요즘인 것 같은데, 이렇게 또 언택트 시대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공연과 좋은 이야기를 좀 집 안에서 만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엠씨로 이제 방송에서 나와서 무-, 무언가를 하는 건 처음인데 라디오라고 <laughs> 생각하고 편하게 이야기 나누고 음악을 또 예, 공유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떨립니다. 떨려요. 좀 아, 프로그램 모르, 모르셨군요. <laughs> 네, 어, 긱스테이지라는 이름으로, 예. 어? 아, 또 바뀌었어? 그대에게. 어,
힐링, 힐링 스테이지 그대에게.
아, 예. 제목이 방금 바뀌었다 그래가지고, 예. 힐링 스테이지 그대에게. 예, 아, 굉장히 새로운, 어, 무대 시스템으로 아마 여러분들을 뵐 것 같아요. 어, 토크와 그리고 라이브 무대와 또 여러 가지 보여드릴 모습들의 스테이지가 좀 이어져 있는 공간 안에서, 예, 여러분들 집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, 어, 문화적인 어떤 컨텐츠들을 조금 더 함께 공유하고, 예, 깊은 대화로, 예, 조금 궁금했던 것들을 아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생각입니다. 네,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네, 어, 첫 번째 게스트는 감사하게도 예, 이은미 선배님하고 함께 어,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사실 이은미 선배님의 콘서트만 봐도 노래만 들어도 힐링이 되실 테지만 글쎄요, 이은미 선배님도 지금 라디오 디제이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공연의 디바, 공연으로 예, 후배들에게 귀감이 됐던 선배님이신데 이 공연 자체를 못하게 된 이 어, 뉴 노멀 시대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풀어볼까 해요. 그래서 어, 후배들은 또 어떻게, 관객이 있어서 노래를 해야 되는 우리 가수 후배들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? 혹은 뭐 선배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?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 노래하는 사람, 그리고 공연하는 사람, 무대에 서는 사람들은 어떻게 이 시대를 맞이해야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 같은 것도 같이 나누고 오랜만에 또 멋진 라이브 함께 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것 같아요. 기대됩니다. 네.